절대 전세로 살지 마라. 이런 제목의 영상 많이 보셨을 겁니다. 분명 결혼하고 전세로 살고 있는 직장인 분들이라면 2년마다 고민을 하게 되는 문제죠. 전세, 매매, 뭐가 맞을까요? 바로 정해드립니다. 전세는 그만하고 집 사세요. 단 무주택자 기준입니다. 1주택 이상인 분들은 규제 때문에 개인마다 개별 상담이 필요하죠. 하지만 무주택자라면 고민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사면 됩니다. 저도 결혼하고 남들처럼 전세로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 전세로 살았던 빌라는 월세로 4천에 80 정도였습니다. 근데 전 2억 대출받아 3억 전세로 들어갔죠. 대출 이자로 월 50씩 냈었죠. 그때 저는 와이프랑 30만원씩 아낀다고 좋아했습니다. 진짜 제가 잘한 걸까요? 당시 그 집 매매가가 3.7억, 3.8억 정도 했고 정확히 2년 뒤에 5억 정도의 거래가 되었습니다. 기억하는 이유가 바뀐 주인이 실거주한다고 비워달라고 하더군요. 그때 알았습니다. 내 돈 3억으로 갭 투자를 했구나. 집주인은 제 전세금 3억과 자기 돈 7, 8천만 원으로 소유권을 가진 거죠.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주인이 받는다는 말이 딱 들어맞더군요. 전세로 살고 있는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전세로 살고 계신 분들이라면 2년마다 고민하는 문제에 대한 방향을 잡아드리는 겁니다. 특히 무주택자분들은 꼭 한번 보시고 판단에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는 직장인 대부분 부업으로 추가 현금 흐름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입니다. 특히 부동산으로 이루고 싶으신 분들이 찾아보실 겁니다. 솔직히 직장인이 퇴근하고 배달 알바 대리운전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매일 야근에 회식이 빠지질 않으니까요. 그렇다고 스마트 스토어나 블로그는 어떤가요? 하루에 한두 시간으로 가능하다고 하는데, 하지만 순수익 1, 200 이상 되려면 잠은 포기해야 합니다. 하는 만큼 버는 구조니까요. 그래서 직장인 중에 부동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잘 사놓고 기다리자 시세 차익을 목표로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부업으로 이것저것 하다가 부동산을 시작했죠. 그런데 요즘 뉴스에서 부동산이 더 떨어진다, 아니다, 바닥이다 하는 이야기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런 이야기에 휘둘리지 않을 수가 없죠. 특히 아직 확신이 없는 부동산 초보자들은 더하죠. 그래서 우린 공부를 좀 해야 합니다. 상승론, 하락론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죠. 그중 오늘은 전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전세가 우리나라 집값 안정에 공헌한 건 맞습니다. 허나 지금 전세로 인한 문제점 또한 많습니다. 특히 투자자는 전세에 대해 잘 알아야 합니다. 자기 시드머니도 아끼고 지속적인 투자가 가능하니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전세가 뭘까요? 단순히 말해서 무이자 사채입니다. 쉽게 말해 그렇다는 겁니다. 허나 반대로 임차인의 경우 집값의 5, 60%면 괜찮은 집에서 살 수 있는 권리를 가지게 됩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전세로 거주하면서 돈을 모아 투자하면 되지 않냐고 합니다. 헌데 전세 거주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가 모아놓은 돈 대부분 전세금에 들어가게 됩니다. 아니 모자라서 전세 대출까지 받고 들어가게 되죠. 100% 내 돈으로 전세 들어가는 분을 본 적이 없습니다. 뭐 나중에 돌려받는 돈이니 문제없다고 하는데 이 자료를 한번 보시죠.
여기 도봉구의 비슷한 지역의 아파트 전세와 빌라 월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전세로 들어가는 집은 이제 도봉구 방화동 쪽에 아파트 단지가 밀집된 지역 쪽입니다. 여기가 구축 아파트들인데 4억 원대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세가는 실제로 보게 되면 한 3억 원 정도 선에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자기 돈 1억과 2억을 디딤돌 전세자금 대출로 들어갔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실제 그렇게들 많이 합니다. 그리고 비교 대상으로 빌라를 좀 보게 되면 일단 올수리 물건으로 좀 찾아보면 쌍문역 쪽에 보면 약간 크긴 한데 요 2000에 70짜리 요 물건을 비교 대상으로 한번 해서 보겠습니다. 도봉구 아파트에 전세 3억에 거주한다고 했을 때 디딤돌 대출 이자는 1억이 넘어가면 한 3.5% 정도 됩니다. 2억 원이라면 월 58만 원 정도 이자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2000에 70짜리 빌라하고 비교를 했으니까 그럼 월에 12만 원씩 절약이 되는 거고, 이걸 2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288만 원 절약이 되는 겁니다. 빌라에 살면서 도봉구에 3.5억짜리 구축 아파트를 구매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기준은 2020년, 23년 사이와 같은 폭등 폭락은 없다고 하고 지난 37년간 서울 지역 부동산 역사 기준으로 봤을 때 아파트 상승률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물가 상승률 정도 집값이 상승한다고 합니다. 연에 3% 정도 상승한다고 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1년 물가 상승률 3% 기준으로 했을 때 2년이면 6% 상승이니까 한 2,100만 원 정도 가격이 상승합니다. 1주택자니 양도세도 없겠죠. 거기에 취등록세, 수리, 대출 비용 등을 뺀다고 해도 2년에 1,000만 원 이상 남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세로 살면 연 100만 원 정도 아낄 수 있을 때 월세 투자 시 연 500만 원 이상 수익이 가능한 겁니다.
물론 2022년, 23년과 같은 폭락장에서 이와 같은 수익은 어렵습니다. 오히려 역전세를 감당해야 했죠. 하지만 다들 잘 아시다시피 리스크 없는 투자는 없습니다. 역전세가 발생해도 1, 2천만 원이면 됩니다. 우리가 사려는 집은 도저히 감당되지 않는 금액은 아니란 겁니다. 우리가 지금 바로 강남에 20억, 30억짜리 부동산을 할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 전세로 살면서 내 시드머니 묵히지 마시고 직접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해서 아무거나 사시면 안 됩니다. 이건 전세로 그냥 사는 것보다 안 좋습니다. 부동산 사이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에 리치고에서 단순히 4억이란 금액을 정해놓고 서울 지역의 아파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웬만한 아파트들은 폭등장 때 그래프가 다른 걸 알 수 있습니다. 헌데 별로 오르지 못한 아파트도 있죠. 세대수가 적어서 그렇긴 하지만 지금 기울기를 보면 알겠지만 그렇게 폭등장 때도 오르지 못한 아파트들입니다. 시드머니가 적은 우리가 살만한 매물들 중에는 오르는 매물도 있지만 그렇게 크게 오르지 못한 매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어떤 아파트가 앞으로 전망이 좋은가, 여기 지분율, 용적률은 어떤가 등등이죠. 특히 무주택자시라면 이런 공부는 한 번도 안 해보셨을 겁니다. 그냥 내 직장, 내 아이들 학교만 고려해서 주변에 적당한 집에서 전세로 사셨을 겁니다. 그나마 빌라는 무서우니까 아파트로 가겠다 해서 아파트로 많이들 가셨겠죠. 이 이야기를 들었다고 해서 서둘러 투자를 하란 건 아닙니다.
지금은 부동산 폭등장이 아닙니다. 천천히 시간을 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투자를 위해 무리하게 주거 레벨을 낮출 필요도 없습니다. 아파트에 사신다면 현재 이동 가능한 주변의 빌라를 물건들을 하나씩 둘러보세요. 다행히 요즘 빌라 시장이 무서울 정도로 쌉니다. 전세 사기 때문에 사람이 없죠. 단 빌라에 들어갈 때 보증금은 조금 낮게 설정을 하세요. 웬만하면 최우선 변제금인 5천만 원 이하면 그래도 괜찮을 듯 합니다. 빌라 보증금이 걱정될 때 경매 공부를 조금이라도 해본 사람이 주변에 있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주의할 사항이나 잘못돼서 경매로 넘어갔을 때 내 돈 지키는 방법을 잘 알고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혹시 필요하실까 해서 혼자 하는 경매 공부 영상을 오른쪽 상단에 링크 걸어 두었습니다. 진짜 빌라로 들어가야 하거나 돈 안 들고 경매 공부하는 법을 알고 싶으신 분은 챙겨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은 2년마다 반복되는 전세와 매매 고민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갭 투자를 종용하는 게 아닙니다. 돈을 벌자는 게 취지입니다. 당연히 투자를 하고 말고는 개인의 선택입니다. 혹시 걱정되고 리스크를 전혀 지고 싶지 않으시다면 그냥 직장생활 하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저처럼 더 벌고 싶고 돈에서 자유로워지고 싶으시다면 부동산, 그중에 서울 아파트를 한번 공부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부동산 투자의 가장 중요한 점은 싸게 사는 겁니다. 협상 능력이 좋으시다면 부동산에서 매매로 그냥 사시면 됩니다. 그게 아니라면 앞서 얘기했던 오른쪽 상단 링크를 클릭하셔서 경매도 한 번쯤 공부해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돈 드는 거 아닙니다. 혼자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세요. 계속해서 투자에 도움되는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손가락 한 번이면 됩니다. 이상 부동산 꿀팁과 경매를 알려드리는 리얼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